지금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입니다. 새해 첫날 올리고 싶었는데 일 일과 이 일 그리고 삼 일까지 숙박팀이 있어서 못했습니다. 삼 일 숙박팀이 체크아웃한 지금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첫 번째 영상을 편집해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케이브리조트 인스타그램을 운영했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영상으로 더 생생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서 케이브리조트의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새해를 맞아 한 달 동안 매일 올려보겠다는 거창한 계획도 세워봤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백 퍼센트 실패할 것 같아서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욕심은 좀 내려놓고 대신 꾸준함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이 공간의 이야기를 최대한 부지런하고 솔직하게 담아보려 합니다. 일 년간 천칠백 평 맨땅에 케이브리조트를 짓고 그 다음 일 년은 숙박업 초보 사장으로 버텨온 시간들, 그리고 오십이 되어 시작하는 저의 유튜브 도전기. 화려한 편집이나 거창한 기획은 없겠지만 이곳 케이브리조트의 진짜 모습을 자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구독해 주시고 혼자서 테니스 펜션을 운영해 나가는 과정들과 매니저의 인생이야기를 따뜻하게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